안녕하세요. 티끌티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돈을 모으게 된 계기에 대해서 웹툰 형식으로 한번 그려봤어요. 참고로 그림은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나는 고등학교를 졸업 후 대학을 진학하지 않고 바로 사회생활을 시작했다. 대학교를 진학한 친구들보다 사실상 더 많은 돈을 모았어야 했다. 어느 날 언니가 나랑 넷째 동생을 불러 모았다. 동생과는 연년생 차이라서 그때 당시 내 나이 스물네 살, 동생 나이는 스물세 살이었다. 언니가 이때까지 모은 자산을 서로 얘기해보라고 했다. 동생은 육백만 원, 나는 천만 원 뿐이었다. 그래도 동생보다는 많이 모았다고 스스로 의기양양하고 있었다. 언니가 말했다. 도대체 사회생활을 몇 년 했는데 모아둔 돈이 이것밖에 안 되냐고. 많은 금액을 바란 것도 아니었는데 이 금액은 너무나도 적다고 했다. 예를 들어 매달 사십만 원씩 이 년을 모으면 천만 원을 모을 수 있다고 말해줬다. 순간 머리를 망치로 내리치는 느낌을 받았다. 나는 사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모았던 돈이 이 년만 해도 모을 수 있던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니 현타가 왔다. 그때부터 나의 고군분투 돈 모으기가 시작됐다. 누구에게도 보여주기 식이 아닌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서 초기 자산이 정확히 얼마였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다. 그땐 내가 유튜브를 할 거라곤 생각지도 못했기 때문이다. 어쩌면 좋을지 생각하고 있던 중 자산을 확인할 수 있는 뱅크샐러드라는 앱이 있는데 확인할 게 있어서 다시 다운받았었는데 돈을 모으기 전 나의 자산에 멈춰 있었다. 완전 개이득. 확인을 해본 금액은 천이십이만 이천팔백삼십사 원이었다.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금 현재 그때로부터 약 이 년 삼 개월이 흘렀다. 어림잡아 계산을 할 수도 있었지만 나 또한 정확한 금액이 내심 궁금했다. 과연 나의 자산은 얼마일까? 오천육백육십육만 사천사백이십일 원이다. 정말 스스로 감개무량했다.
지금까지 아껴 쓴 나에게 보답이라도 하듯이 큰 금액이 내 자산이 되었다. 나는 이 년 삼 개월 동안 무려 사천육백사십사만 천오백팔십칠 원을 저축했다. 이천이십일 년 삼월 말 내 나이 서른 살에 일억 모으기 목표를 세웠다. 그땐 내가 이만큼 저축한지도 몰랐고 일억은 나한테 그저 큰돈이었다. 목표는 세웠지만 막상 실천하려니 두려웠다. 내가 갑자기 아껴 쓰고 많은 돈을 저축할 수 있을까? 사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것도 못하면서 사는 게 일하는 기계는 아닐까? 라는 부정적인 생각들이 머릿속에 맴돌았다. 당연히 그 과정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아예 가능성이 없는 일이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았다. 그리고 내가 모은 저축액을 확인하고 난 뒤 그 목표를 수정했다. 스물여덟 살에 일억 모으기로. 근 일 년 정도를 평균적으로 월급의 칠십 퍼센트를 저축해왔지만 이제부터는 월급의 팔십사 퍼센트를 저축해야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너무 무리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 적도 있지만 할 수 있을 것 같다. 아니다. 나는 할 수 있다. 이 년이라는 시간을 단축하기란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내가 모은 금액이 답을 해줬고 절반을 모으고 나니 일억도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다. 남들이 몇 살에 일억 모았다라는 말을 듣거나 유튜브에서 그런 영상을 봤을 때 말도 안 돼, 얼마나 아껴 썼을까라는 생각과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라고만 생각했다. 하지만 지금의 나는 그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. 이번 연도까지 육십 퍼센트를 달성하고 남은 이 년 동안 사십 퍼센트를 달성하며 내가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중 하나가 된다. 역시 생각만 해서 되는 게 하나도 없고 나는 못해, 안 돼라는 비관적인 생각을 할 시간에 소액부터 모아보고 절약하는 습관을 길들여보자. 나는 원래 돈이 많았던 사람도 아닌 지극히 한 달 월급이 작고 소중한 평범한 직장인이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도 다 할 수 있다 생각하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. 함께 그 여정을 나아가 보자. 그러면 밝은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다. 우리 모두 할 수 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